안녕하십니까. 현재 검단 비원에듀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방세진입니다. 오늘은 예비 고일 십일월부터 이월까지 겨울방학 동안 수학 학습 전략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최대한 검단 지역 학생들에 맞게 안정화되고 최적화된 과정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지금 현재 중삼들은 기말고사를 앞두고 있는데 기말고사가 끝나고 나면 바로 시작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꼭 설명을 잘 듣고 그대로 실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핵심을 먼저 말할 건데 이번 십일월부터 이월까지 예비고일 수학의 핵심은 공통수학 끝내기입니다. 여기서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첫 번째 공통수학이라고 하면 지금의 수학 상하를 말하고 고일 과정 전체를 말합니다. 그래서 공통수학 일은 일 학기 과정이고 공통수학 이는 이 학기 과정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 두 번째로 이 끝내기란 말이 있는데, 보통 우리가 수학의 한 파트를 끝낸다는 말은 적어도 두 가지가 완벽해질 때 끝낸다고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적어도 세 번 정도의 회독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서로 한 번, 그 다음에 다시 유형서로 한 번, 마지막으로 모의고사 기출을 통한 클리닉까지. 그래서 모르는 부분까지 완벽히 끝내야 끝냈다고 말을 할 수 있고, 이때 고난이도 문제는 최소한 모의고사 기준으로 사 점 기출, 그 중에서도 킬러 문제 바로 앞에 있는, 예를 들면 삼십 번 문제 바로 앞에 있는 이십구 번 문제까지, 준킬러 문제까지 끝내는 걸 끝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이 뒤에서부터는 과연 내가 공통수학 일, 이를 완벽히 끝낼 수 있는지, 내 지금 선행에 맞게 어디까지 나가야 되는지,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세 번 회독을 어떻게 할 것이며 킬러 문제를 어떻게 잡을 건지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제가 생각하는 검단 지역에 맞는 현실적이고 정확한 기준을 얘기 드릴 건데 잘 보시고, 첫째, 현재 공통수학 일에 방정식과 부등식까지 이 회독 이상 끝난 친구. 참고로 방정식과 부등식까지가 공통수학 일의 칠십 퍼센트가량에 해당이 됩니다. 이 뒤에 단원이 있지만 그 뒷단원은 사실상 연계율이 크지가 않고 단원이 독립적이기 때문에 가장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게 방정식과 부등식 파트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내가 두 번 정도를 완벽히 봤다, 지금 현 상황에서. 그러면 제가 추천드리는 건 공통수학 일과 이의 병행과 그 부분의 심화까지는 끝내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월부터 이월까지 적어도 공통수학 일, 이를 모두 병행하면서 심화 문제까지 끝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돼야 진정으로 공통수학을 끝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만약에 지금 현재 공통수학을 처음이다, 현재 중삼 수학만 했지 공통수학을 전혀 본 적이 없다 하는 친구들은 적어도 공통수학 일 심화까지 끝내는 과정과 그 다음에 공통수학 이에서 일 단원이 도형의 방정식 파트입니다. 여기까지는 꼭 끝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특히나 공통수학 이의 도형의 방정식까지 나가자고 얘기를 하는 이유는 중삼 도형 맨 마지막에 원방이 나옵니다. 그 원 내용이 그대로 습득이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끝내놓으면 두 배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기 현재 수준에 맞게, 수준에 맞게 적어도 여기까지, 적어도 요 파트까지는 끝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왜 이토록 공통수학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반복을 하냐면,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첫 내신이기 때문입니다. 중학수학과 공통수학의 가장 큰 차이는 먼저 단원, 크기의 차이가 납니다. 중학수학은 보통 한 두 개 단원에서 세 개 단원이라면 고등수학부터는 다섯 개에서 여섯 개 단원으로 늘어납니다. 즉, 늘어나는 범위가 제일 문제가 되고, 둘째로 중학수학 같은 경우에는 교과서 문제를 완벽히 풀면 고득점이 나옵니다. 항상. 특히나 검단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 교과서를 벗어나는 문제를 많이 내지 않기 때문에 그 정도만 보면 충분하지만, 고등수학에 가면 난이도가 높아지는데 이때는 적어도 모의고사 문제들까지, 아까 말했듯이 모의고사 준킬러 문제들까지를 해석을 해야 문제 풀 수 있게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범위는 늘어나고 난이도는 높아지기 때문에 중학수학과 점수가 완전히 다른 형태가 납니다. 그래서 중학수학에서 뭐 일 등급, 이 등급, 구십 점 이상 맞는 친구들이 고등수학에 가서 깨지는 이유는 딱 하나, 여기에 적응을 못합니다. 자기가 볼 게 너무 많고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단 이에 비해서 시간은 매우 부족합니다. 시간은 매우 부족한데 학교에 적응하는 시간도 있고 뭐 동아리 활동이나 학교 행사들을 치르다 보면 어느새 그냥 시험 기간에 다다른 정도가 돼요. 그래서 가능하면 십일월부터 이월까지 마지막 기회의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까 말한 파트까지는 꼭 끝내놓고 고등학교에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학교에 들어가면 바로 그냥 내신 준비가 들어가고 바로 시험 기간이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 꼭 끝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이번 십일월, 이월의 컨셉은 확실한 선택, 공통수학을 끝내는 거, 그 다음에 마지막 집중의 시간이라는 걸 꼭 강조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인데 여기가 요즘에 더 중요한 파트일 수 있어요. 포인트가 뭐냐면 고이, 고삼 수능까지도, 수능까지도 최근 문제 트렌드가 바로 연계입니다. 연계. 최신, 최근 내신이나 모의고사 출제 경향은 연계입니다. 최근에 뉴스에서 많이 나왔지만 킬러형 문제가 많이 사라지고, 킬러형 문제가 많이 사라지고 변별력을 위해서 문제를 만들다 보면 무조건 연계를 탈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연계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고이, 고삼 수학이지만 그 파트만 그냥 내면 난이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대부분 다 공통수학 원, 투의 내용이나 아니면 지금 기말고사 시험을 보고 있는 봐야 될 중등 도형의 내용을 연동시킵니다. 그래서 그 파트를 깊게 보고 정확하게 봐야지만 나중에 고이, 고삼 수능 때까지도 고득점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아이러니하게도 이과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도 현재 고삼들도 고삼 미적분이나 이런 수업을 나가다 보면 중등도형에 막혀서 당황하는 친구들도 있고, 또는 공통수학에 나왔던 뭐 집합이나 명제 파트가 약해서 당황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강조하는 게 십일월부터 이월까지는 자기가 공통수학을 완벽히 끝내는 것, 심화 과정까지 완벽히 세 번 이상 끝내는 걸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이 부분은 꼭 강조되고 싶고, 아마 앞으로도 문제가 이런 트렌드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예전처럼 뭐 대학 수학을 연동시킨다든가 아주 킬러형 문제를 낸다기보다는 연계를 통해서 다양한 걸 한 번에 물어보는 문제. 그래서 한 군데라도 빈 곳이 있으면 점수 맞기가 힘든 문제를 많이 나오기 때문에 꼭 이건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냐가 포인트가 되는데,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딱 하나. 수학교육의 본질은 무조건 반복학습입니다. 아무리 머리가 좋은 친구도 한 번 보고 난 다음에 문제를 다 푼다거나 그게 한 달, 두 달이 지났을 때 다시 문제를 풀 수 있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수학교육의 본질은 기본적으로 반복입니다. 반복. 완벽한 개념 이해와 완벽한 개념 이해. 누가 물어봤을 때 자기가 개념을 설명할 수 있을 정도. 두 번째, 충분한 습득. 많은 유형 문제를 통해서 그 확실한 개념을 자기 머릿속에 익히는 과정이 꼭 필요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무조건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십일월, 이월 사이에 적어도, 적어도 세 번의 반복은 있어야 됩니다. 적어도 세 번의 반복이 있지 않으면 학기 들어갔을 때 삼월, 사월에 대해서 헛수고하는 것밖에 안 돼요. 그래서 확실한 반복을 통해서 그 과정들을 쌓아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제가 생각하는 검단 지역에서 가장 효율적이고 현실적인 제 수학 커리큘럼인데 총 네 개의 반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하이퍼반 에이비반이 있을 겁니다. 여기는 내용은 같은데 인원수에 따라 시간상으로 좀 변화가 있을 겁니다. 아까 말했듯이 최소 공통수학 원의 방정식과 부등식까지를 끝낸 친구들을 대상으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아마 여기까지 선행이 되어 있으면 검단 지역에서는 중학교 내신이 최상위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개설한 반이고, 두 번째로 프라임반도 A반과 B반이 개설이 됩니다. 이 친구들은 아까 말했지만 고등수학을 처음 시작한 학생들, 방정식, 부등식까지 끝내지 못한 친구들을 대상으로 할 거고, 아까 말했던 공통수학 원의 심화까지, 그 다음에 공통수학 이의 도형의 방정식까지 끝내는 거 원칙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자, 먼저 자세한 해설인데, 먼저 하이퍼반 같은 경우에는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 기본 개념 수학은 수학의 바이블이라는 교재를 쓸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개념서 중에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 만들어진, 가장 잘 만들어진 교재가 아닐까 싶고요. 이 문제를 통해서 철저한 개념과 이해가 있을 거고요. 바이블에는 고난도 문제가 있습니다. 뒤에 연습 문제 뒤쪽으로 가면 모의고사 사 점, 준킬러 문제들까지 있기 때문에 고난도 문제까지 끝내는 걸 일 회독으로 생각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면 그 파트와 관련된 바이블 유형 온이라는 교재를 통해서 유형의 습득과 반복이 진행이 됩니다. 새로 나온 교재인데 바이블에서 만든 교재이긴 하거든요. 근데 상당히 문제수도 많고 위의 책과 겸, 겸업으로 했을 때 활용도도 높아서 이 교재를 선택을 한 거고요. 정규 진도와 병행하면서 반복을 통해서 적어도 이 회독까지 끝낼 겁니다. 세 번째로 온 파트 투라 그래서 이 교재에서 다시 파생되는 교재입니다. 그러니까 내용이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연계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난도 모의고사 기출까지, 아까 말했던 준 킬러까지 끝내는 형태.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인별 클리닉까지. 그래서 조규쌤이랑 제가 같이 들어가서 개인별 클리닉까지 해서 딱 삼 회독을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개념서와 유형서와 유형서 플러스 모의고사 기출, 그 다음에 클리닉까지 해서 삼 회독, 모의고사 준킬러까지는 확실히 끝내는 수업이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요건 디테일한 커리큘럼인데 먼저 시간은 지금 현재 월수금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세 시간씩 삼 일이니까 굉장히 많은 시간입니다. 예비고일 하이퍼반이고 아까 말했듯이만 공통 원, 투가 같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월수에는 공통 원, 금요일에는 공통 투가 나가게 되고, 가끔 질문하시는 분들 중에 이게 같이 병행이 되냐 물어보는 분들 많은데 원, 투가 크게 영향이 없습니다. 아까 말했던 원의 방부등식까지 했으면 투를 듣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단원 구성이 그렇기 때문에 공통으로 진행이 되고요. 아까 말했던 내용들 나오고 이때 추가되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삼월 첫 모의고사가 있습니다. 애들이 모두가 당황하는 첫 모의고사가 있는데 그 모의고사는 하이퍼반 같은 경우에는 준비를 합니다. 자체 교재로 적어도 오 개년, 삼월 모의고사를 분석하고 해설하고 오답 노트까지 진행되는 수업이 진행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정규 수업만 가지고는 이 모든 과정을 처리하기에 힘든 과정이 있기 때문에 특강을 통해서 공통수학 두 번째 뒤에 파트는 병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완벽한 공통수학 원, 투가 끝나 있고 모의고사까지 준비되는 그런 수업이 될 겁니다. 자, 두 번째로 프라임반입니다. 커리큘럼 해설을 할 건데 이 반 같은 경우에는 처음 시작하기 때문에 가장 친절한, 가장 친절하고 아이들이 받아들이기 쉬운 개념 원리로 진행이 됩니다. 뭐 요 개념 원리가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처음 시작하기에는 가장 베스트 교재예요. 기본서로서는. 그래서 거기는 모든 문제를 철저히 정리하고 개념 기초를 다루는 일 회독을 끝낼 거고요. 그 다음에 개념 원리에 연계되는 알피엠이라는 유형서를 통해서 유형의 습득을 반복합니다. 역시 정규 진도와 병행하면서 진행이 되고 이 회독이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면 이 친구들은 한 번에 유형서를 더 돌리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또 풍산자 필수 유형이라는 교재를 쓰게 되고, 그걸 통해서 마지막 클리닉까지 해서 마지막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완벽한 개념을 통한 기본서와 두 권의 유형서, 그 다음에 클리닉까지 통해서 적어도 고등 삼 학년까지 갈 때 공통수학이 장애물은 되지 않게 딱 지켜내서 갈 수 있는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세한 커리큘럼입니다. 시간, 그 다음에 과정들 봐주시면 좋고요. 다시 시간, 과정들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포인트, 아까 말했지만 특강을 통해서 공통수학 이의 도형의 방정식까지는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야 완벽한 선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자, 마지막인데 지금 현재 기말고사를 앞두고 있고, 이 기말고사가 끝나고 나면 더 이상 중학생이 아니다는 생각, 예비고일이라는 생각이 중요하고요. 제가 하고 싶은 꼭 당부의 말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중학 내신 삼 년, 뭐 초등 육 년, 사실 대학을 가기 위한 어차피 과정일 수밖에 없고 지금까지의 성적은 아무 의미가 없다. 내가 중학교 때 아무리 잘했어도 고등 내신에서 성적이 안 나오면 대학 가기 힘들어지는 건 다 똑같다. 이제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모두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후회하지 않고 부끄러우지 않게 이번 겨울 십일월부터 이월까지를 꼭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공부하면 후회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발표를 마칠 거고요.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